맛있는 호박고구마를 이마트에서 구매했습니다. 오천구백팔십 원 주고요. 유튜브에서 에어프라이기로 조지면 쉽고 맛있다고 하길래 구매했습니다. 호박고구마를 맛있게 먹기 위해선 먼저 흙 씻어주고 끝을 안 잘라주면 폭발할 수도 있다고 해서. 근데 이게 폭발한다고? <laughs> 야, 그래서 잘라. 야, 니 집이야 이 새끼야? 고구마가 터지면 내 등짝도 터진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. 그래서 고구마 양쪽 잘라주고
오!
무적에 백팔십 도로 이십 분 일 차 졸여주고
왼쪽에 있는
시간 되면 뒤집어서 한 번 더 무적에 백팔십 도로 이십오 분 졸여주면 완성이라고 해서 한 번 더 졸여줬는데, 야, 이 고구마가 두꺼워서 덜 익었다. 야, 그래도 한번 먹어봤는데 덜 익은 고구마도 맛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. 야, 근데 쟤 눈빛은 왜 저러냐?
하악질 아니야.
하악질 아니야 이 새끼야!